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 시간에 신풍제약, 그 다음에 어, 박셀바이오, 현대바이오, 에이치엘비 흐름에 대해서 어, 아주 간단하게만 예, 말씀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자, 일단 신풍제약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풍제약 어, 지금 수급이 상당히 좋습니다. 외인과 프로그램 쪽에서 어, 아주 예, 좋은 어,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음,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자, 당연히 상승이 나오면 좋죠. 그쵸? 지금 모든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안 좋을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어, 내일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내일 꺾이는 모습 속에서 만약에, 만약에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 많이 꺾이면 안 돼요. 하락이 깊어지면 예, 조금 부담스럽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음, 될 수 있으면 지금 오일선과 이십일선 지켜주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어, 충분히, 충분히 수급이 붙을 수 있는 예, 그런 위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결정적인 내용은 음, 내일, 당연히 뭐 내일 어, 하루가 좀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말씀드려봅니다. 그래서 신풍제약은 오늘 종가상, 예, 오늘 종가상으로만 봤을 때는 상당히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바이오 보겠습니다. 현대바이오는 어, 조금, 아, 이건 빨리 올라와야 됩니다. 지금 뭐 이십일선에 대한 안착, 물론 올라와서 안착을 해주면 가장 좋겠지만, 만약에 조금 밀린다라고 하더라도 크게 이탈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지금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좀 누르는 힘이 워낙 강해요. 지금은 전체적으로 봤을 땐 누르는 힘이 강하다. 그래서 어, 상승이 나오지 못한다 하더라도 횡보는 해줘야 된다. 예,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횡보만 해주는 것만 해도 일단 좋고, 횡보 이후에 올라와야 된다. 약간이라도 예, 상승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보고, 만약에, 예, 만약에 좀 밀린다라고 하면 어, 좀 대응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자, 네, 박셀바이오 보겠습니다. 오늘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 상승이 나오면서 중요한 자리 다 지켜줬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중요한 자리를 다 지켜준 모습에서 반등이 나왔다. 자, 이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조금 밀리지 않는다. 이탈만 하지 않고 지금 유, 어, 위치상만 지켜준다. 상당히 좋겠죠. 자, 외인과 프로그램 쪽에서도 계속 예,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습에서 어, 지금 상당히 좋다, 이렇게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뭐 일부러 어떤 흠을 어, 잡아본다 라고 하더라도 흠 잡을 내용이 없습니다. 완전히 추세가 꺾이거나 어, 흐름 자체가 꺾인다 라고 하기 전까지는 어, 상당히 예, 좋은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보겠습니다. 어, 에이치엘비 도지형 캔들이 나왔죠. 어, 지금 수급으로 보면 개인들이 좀 매수를 좀 해주고 있고, 어, 다른 종목과 다르게 외인들이 매도를 좀 많이 하고 있는 예, 모습입니다. 추가 하락이 나오지 말아야 돼요, 지금은. 그래서 도지형 캔들이 지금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도지형 캔들 이후, 자, 저항은 이미 확인이 됐습니다. 저항 이후에 갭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상승에 대한 힘이 당연히 없습니다. 자, 오늘 모습에서 자세히 보시면 갭 하락 이후에 상승이 제대로 나오지 못하니까 어떻게 저항이 생기죠. 이평선과 이 앞에 캔들의 모든 예, 저항이 생긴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그래도 또 뭐죠? 중앙, 어, 이게 중요한 예, 위치 지지를 잘 해주고 있다, 아직까지는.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지금 현재 위치는 무조건 지켜야 돼요. 어떤 내용이 없습니다. 어, 지금은 무조건 지켜서 뭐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현재 위치만 계속 예, 지켜주면 좋다, 이렇게 봐야 되고, 그리고 또 상승 이제 거래량에 대해서 제가 이제 강조를 하고 있는데 거래량이 좀 빨리 나와야 돼요. 거래량이 나와야지만이 어, 좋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나오면서 당연히 올라가야 되겠죠. 근데 이게 횡보가 길어진다든지 상승이 빨리 나오지 않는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천천히 밀리게 된다라고 하면 이건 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안 좋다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 저항이 생기고 현재 위치만 자리를 잘 잡아주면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